자, 안녕하십니까. 블리스의 한국 힙합 가이드 그 다섯 번째 시간이 벌써 찾아왔습니다.
일주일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서 사실 이 얘기도 좀 하고 가야 되겠다.
네.
사실은 저는 하는 일이 없거든요. <laughs> 하는 일이 없는데 우리 도연 피디랑 이거 영상 편집해주는 감독님들이 일주일 동안 진짜로 고생 많이 하십니다.
음.
왜냐하면 어, 저도 주제넘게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편집 좀 해줘, 편집 좀 해줘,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많은 시간을 여기 투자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여기서 어, 영상을 통해서 또 고맙다는 인사를 한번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아유, 감사한 말씀이고요.
네네.
네. 그래도 역시 뭐 우리가 워낙 훌륭한 출연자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컨텐츠가 잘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저는 김도연이고요.
음, 래퍼 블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벌써부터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하게 우리들에게 전달이 되고 있는 걸 봐서 아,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구나 하는 차원에서 보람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럼요. 음. 음. 네네. 그럼요. 사실은 이런 기대를, 이런 반응을 기대하고 시작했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지금 저희 영상을 보시고 갑론을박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네. 갑론을박이, <laughs> 갑론을박이 있어요.
어허. 일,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죠? 어, 연락이 많이 오죠?
어, 많이 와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네, 네.
어떤 갑론을박이냐면 저는 그 시대에서 그, 그 무대에서 랩을 실제로 했던 래퍼가 아니거든요.
음.
한국 힙합 팬으로서, 도현 씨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고 팬으로서 어, 그 선배님들을 바라보고 그때 그런 음악에 엄청난 영향을 받아서 저는 실제로 그 일을 하고 있는 중이고 <laughs> 그 또 영향을 받아서 또 도현 피디님처럼 같이 이, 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중이고, 어쨌든 그 제삼자 입장에서 그, 그분들을 바라봤을 때 지금 그 시점에서의 리뷰를 하는 거라서 어, 그 현장이 없었어요.
아, 팬이죠, 우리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 정말 디테일한 이야기는 저희들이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공개를 했을 적에 잘못된 부분을 짚어주는 선배님들도 몇 분 계셨어요. 근데 그게 저희들한테 진짜 필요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잘못된 부분 저희가 또 이제 뭐 댓글로나 이렇게 또 소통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지 않았더라면 저희가 이런 영상을 만들 이유도 없는 거죠.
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팬으로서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뭐 수정이 필요하거나 혹은 부연 설명해 주시고 싶으시다면 솔직히 영광스럽게도 이 자리에 한번 나와주셔서 네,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중에 특집성으로 그렇게 계속 초대하는 그런 시즌을 한번 마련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어, 아, <laughs> 그렇죠. 예. 예. 음. 아, 그렇죠. 좋죠.
네.
그것도.
오늘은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 이야기가 준비가 돼 있는데, 다섯 번째 이야기, 우리는 어떤 뮤지션을 오늘 다뤄야 될까요?
음. 그렇죠. 예. 음. 음. 아, 이분을 빼놓고 힙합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심지어 그때 시대적으로는 굉장히 그 여파가 컸던 앨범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엄청 앞서갔던 뮤지션 중에 한 분이고요.
네.
어, 한국 힙합 역사에서 절대 빼서는 안 되는 분입니다.
아, 누굽니까 대체? <laughs>
아, 많이 아실 텐데. 이현도.
듀스 이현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듀스 이현도.
네.
아, 저기 자켓에 뭐가 있어요?
네. 아하. 아, 요거는 몇 년 된 것 같아요.
네.
씨디야 뭐 이거가 이천 년에 나왔죠.
네.
이천 년에 나왔는데 그, 그 당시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샀던 씨디긴 한데 이 씨디를 계속 갖고 있다가 몇 년 전에 스튜디오에서 무슨 일을 하다가 이현도 선배님이랑 마주친 적이 있었어요.
네.
음.
오.
그래서 그때 스튜디오에 아마 이 형이 이현도 선배가 계실 거라는 걸 내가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씨디를 가지고 왔었어요, 그날.
음. 와, 대박.
그래서 몇 년 전에 이렇게 딱 받았습니다, 사인을. 어, 이렇게. 선배님 기억나십니까? 블리스입니다. 그 브랜드, 신발 브랜드. 어, 그 직원들을 랩 녹음하는 날이었거든요. 래피 형도 그 자리에 계셨고, 어, 그래가지고 그때 스튜디오에서 뵈고 했죠.
아, 그래요? 아. 아, 그렇군요.
음.
듀스 이현도.
네.
뭐 듀스라는 그룹이야 뭐 당연히 우리나라 대중음악계에서 워낙 신화적인 존재 중에 지금까지도 가장 많이 인구에 회자되고 있는 과거 스타 밴드, 스타 그룹 중에 하나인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 와중에 이제 이현도 씨는 듀스 해체 이후에도 그 뭐 사자후, 폭풍 이렇게 자기 솔로 활동을 쭉 해오면서 또 유승준 씨 프로듀스도 했었던 거고, 그렇죠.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프로듀서로서의 활동을 쭉 이어오시다가 그러다가 이제는 갑자기 이제 완전 힙합이라는 이름을 전면에 내세우고 그리고 이 앨범을 어, 공개하기에 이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이 앨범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음. 어, 여기에서 이현도 선배님이 뭔가 지금 뭐 쇼미더머니나 고등래퍼를 보는 어린 팬들이 볼 때는 이현도 선배님에 대한 랩이 지금의 랩과는 사뭇 다르거든요.
아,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지금 랩 스타일이랑 이현도 선배님이 하고 있는 랩 스타일을 같이 두고 비교를 할 수는 절대 없어요. 어, 절대 없고 어떤 랩의 기술적인 부분 뭐 이런 것들을 논하기보다는 이 당시에 대한민국 이천 년에 나온 씨디예요.
음, 네.
이게 십구 년 전인데, 예, 십구 년 전인데 이때 이런 음악을 하셨다는 자체가 엄청 높게 평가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이천 년이군요. 음. 네.
그리고 여기 피처링 래퍼들이 엄청 많거든요.
음흠.
엄청 많은데 여전히 지금껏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 이거죠.
이 참여하신 분들의 면면을 보면 이거는 거의 이천 대한민국 <laughs> 때보다도 더, 이게 거의 compilation 앨범이에요, 이 정도면.
음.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아. 그렇게 봐도 돼요. 예.
네, 정말 화려한 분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블리스의 오른팔에 지금 새겨져 있는 마스터 우 님이 이제 이때는 진원이라는 이름으로 거의 모든 곡에 참여를 하셨어요.
그럼요. 예. 음, 음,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여섯 곡인가 참여를 하셨더라고.
네, 하여튼 참 재미있는 앨범이에요.
어. 예, 맞습니다.
그리고 물론 뿌리를 힙합에 두고 있었던 거는 맞지만, 그렇지만 또 방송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룹으로서 활동을 해왔던 그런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중간에 이제 펑크를 섞어서 그렇게 음악 활동을 했었던 그 경험까지 생각을 하면은 본인이 완전 힙합이라고 딱 내지를 때 굉장히 기존의 힙합만을 쭉 해온 그런 뮤지션들한테는 반발심을 살 수도 있지 않았나.
그럼요. 예, 예. 음, 그렇죠. 음, 그럼요. 네. 음. 네네. 아. 아, 그런데 그만큼 어떤 음악에 대한 어떤 자신감 아니었을까요?
자신감.
자신감이고, 그리고 그 자신감에 뭐 어떤, 뭐 누가 되는 그런 트랙은 저는 여기 없다고 봐요.
네. 음.
엄청 잘 만들어진 앨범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네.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버릴 트랙이 하나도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럼요. 예.
자, 이 앨범에서의 타이틀곡은 삐에로였죠.
음. 네. 아, 이번 트랙 삐에로였죠.
이번 트랙 삐에로였습니다.
예.
이게 김완선 씨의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그 곡이 샘플링이 돼 있던 곡인데요.
맞습니다. 예. 네, 네.
일단 한번 들어보고 이 곡에 대한 이야기 이어갈게요.
그 큼지막한 빨간 미소 그고 그리고 바보 같은 옷차림을 하고 하고 그리고 넘어지고 그래도 웃고 뛰고 연기하고 속으로는 울고 있는 광대 피에로. 그렇지. 우리 모두는 그를 보며 웃곤 하지 하지.
만 우리도 마찬가지 다를 바가 없지.
억지로 가식으로 살아가는 요즘에 우리 무리 멋이 그리 틀리겠니라는 말이지.
가슴을 두드리는 이 소리가 들리니? 펌프를 깨끗이 다 터뜨리자 모조리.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련회 때 제 그 동창 친구랑 같이 <laughs> 이 곡을 가지고 공연을 했었어요.
어. 어. 설마.
<laughs>
<laughs> 진짜.
후반부에 되게 말을 빠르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아, 그쵸.
그때는 입이 잘 안 돌아가가지고 아직, 아직 어려서 그랬나 그게 안 됐는데 정말 난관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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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약간 끝에 속사포 랩이 조금 있어요.
네.
<laughs> 어.
난 이제 희망에 가득해 내 앞에 큰 미래 지금은 시작하네. 이렇게 깨닫게 됐는데 그런데 넌 뭔데 그렇게 모른 채 해. 넌 이제 선택에 놓여 내 서인 내 자신에 솔직해져야만 해. 새롭게 힘차게 시작해 너만의 그것을 충실해 지혜롭게.
그리고 그 가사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제가 강의할 때 주로 쓰는 랩 가사의 일부인데 이게 현도형, 이현도 선배님 가사의 일부예요.
음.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틀린 것임을 외면하지 마라, 이런 랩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이걸 뭐 라임인데 라임 중에서도 자음운이라는 거예요.
아, 네. 네. 자음운.
어, 기역 리을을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전부 모음으로 일반적으로 라임을 주로 많이 쓰는데 자음으로도 라임을 쓸 수 있다는 걸 지금 여기서 보여준 거예요.
아. 네.
음.
아. 사 번 트랙 보면 이제 파티라는 곡이 있는데 여기 피처링에 익숙한 이름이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타샤니.
타샤니. 네.
한 분은 우리가 지금도 여전히 계속 볼 수 있는데 한 분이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T 그리고 애니라는 분이 있었거든요.
네.
춤도 추시고 랩도 잘하고 막 그랬던 분이셨어요.
네.
이분이 어디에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분의 근황을 아시면 댓글로 좀 달아주십시오.
음.
예.
아, 그렇다면은 타샤니란 얘기는 윤미래 씨랑 그 애니라는 그 두 분이 같이 참여를 했었다는 얘기고, 그 윤미래 씨 솔로로 참여하신 건 아니네요.
예. 그렇죠. 예, 두 분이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윤미래 씨는 나중에 이제 마지막 트랙인 흑열가에도 참여를 하셨고, 워낙 이때 워낙 유명하신 또 래퍼였고, 그때 뭐 여자 래퍼 중에서는 그분만한 분이 없지 않았나.
음. 그럼요. 맞아요. 음. 그렇죠. 지금도 여전히 탑이죠, 사실은.
지금 <laughs> 탑이죠.
음, 짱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피처링 진이 화려하냐면 구 번 트랙에 돈이 머니라는 곡, 여기 또 김진표 씨가 들어갔어요.
예. 아, 아, 그, 역시 한국 힙합 역사에 김진표 선배님을 또 빼두고 절대 갈 수 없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 나온 김에 이분 앨범도 한번 리뷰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음. 아, 해야죠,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네.
예.
자, 김진표 씨 있었고, 그 다음에 십일 번 트랙에 King with No Crown의 또 타이거 제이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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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나중에 또 제가 들려드리겠지만은 십삼 번 트랙의 이면이란 곡은 교실 이데아로 유명한 또 크래쉬, 크래쉬가 참여를 한 곡입니다.
음. 아하. 예. 그렇죠. 크래쉬.
그리고 뭐 십사 번 흑열가는 아주 다 때려 넣다시피 했고, 그 앨범 전체적으로 또, 또, 또 디제이 렉스가, <laughs> 디제이 렉스가 또 전체적으로 또 스크래치를 또 감독을 해주셨기 때문에, 네, 이렇게 화려한 라인업을 자랑한다, 이런 말씀을 꼭 드려야겠습니다.
그렇죠. 응. 응. 디제이 렉스. <laughs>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육 번 트랙에 보면 Beatbox and Freestyles, 클럽 마스터 플랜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에 있었던 공연의 일부를 그대로 라이브를 올려놨어요.
아하. 네. 예. 네, 라이브를. 네, 맞습니다.
이렇게 프리스타일 한 거를 앨범에 싣기도 하는군요.
예. 그렇죠. 근데 이거 역시 엄, 엄청난 어떤 자신감의 표현 아닐까 싶어요.
네네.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에 참여한 래퍼들이 일단 비트박스를 이현도 씨가 직접 했고요.
네. 예, 맞아요.
그리고 피처링을 진원 씨는 알겠는데 인피니트라는 분이 있네요.
어, 이분이 제 기억에는 지금 마스터 우 그분의 친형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어, 진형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좀 구글링이나 이런 데 찾아봤는데 정보를 찾을 수는 없었어요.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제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면 마스터 우의 친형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네.
예.
그렇군요.
네네.
그리고 이제 진원, 마스터우 진원 씨가 있었고, 그리고 디지털 마스터.
네. 음. 아, 그렇죠. 디지털 마스터.
음, 디지털 마스터.
예.
그리고 scratching은 디제이 렉스가 이렇게 한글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자, 육 번 트랙 비트박스와 프리스타일 공연 실황 한번 듣고 가시겠습니다.
음.
I'm with it.
Uh, uh.
Check one, two, one, two, yo. Coming through with the one, two, click, yo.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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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ino do this flow.
Cocktails on a hell of a mix and I'm on blue. Just got out from studio, relaxing with my people. Honey's available, Master Wu is incredible. I feel it, blessed the lyrics, no doubt. I'm capable, I'm here to cause panic. Word up, it's automatic. I'm lyrical master like D O O. Yo, yo, check it out, check it out.
자, 이렇게 프리스타일을 듣고 왔는데 제가 요 트랙에 대해서도 좀 그 추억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게 되게 추억이 많은 앨범이라 제 얘기를 좀 하게 돼요.
음, 네. 어, 어, 네네.
요 육 번 트랙에서의 비트박스라는 게 저는 그때 비트박스를 처음 들었거든요.
어,
이걸 들으면서 엄청나게 막 따라하고 연습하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걸 어느 정도까지 연습을 했냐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기약시험을 비트박스로 봤어요.
어. 와, 그게 가능했던 시절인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부는 해야 되는데 근데 그 항상 기약시험 때 쓰던 단소나 이런 건 뻔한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와, 그 음악 선생님도 되게 깨어져 있었다.
네, 근데 제가 뭐 새롭게 뭔가를 하기에는 어렵고 그럼 뭘 할까 하다가 아이디어가 퍼뜩 스친 게, 아, 이분이 젊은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서 한번 흥정을 해보자 해서 가서 내 교무실로 찾아가서 선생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하고 제가 입을 악기 삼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그게 되느냐, 그걸 뭐 비트박스랑 아시니까 그건 멜로디가 없는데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니까 제가 여기에서 배운 거예요.
어, 대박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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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여기서 배운 거예요.
어, <laughs>
그러면 제가 멜로디랑 비트박스를 같이 써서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곡을 연주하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뭐를 하셨어요?
사랑의 찬가라는 하늘이 무너져 내리고 그거를 실제로 비트박스로 해서
아, 있었지. 음, 어,
그러니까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없잖아요.
어, 그렇지.
그, 그걸로 에이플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수를 받았겠네, 수.
수 받았죠, 수.
어, 대박이다.
네, 지금은 이제 잘 기억도 안 나지만 그래서 그렇게 제가 비트박스에 빠지고 했던 계기를 만들어준 앨범이기도 합니다.
어, 어. 아, 우리는 가만 생각해보니까 오 솔레미오 전부 다 전교생이 그거 부르고 그랬거든요. 오 나의 태양 이런 거 부르고 했는데 그 음악 선생님이 대단하신 분이다.
그쵸? 네, 그분도 대단하고 저도 왠지 그 남들이 하는 건 나 따라하기 싫다는 게 있어서 단소 불 때도 민요 안 불고 당시에 유명했던 게임 오에스티 불고 막 그때도 좀 별나게 살았어요.
어, 아, 역시. <laughs> 참, 그러, 그러네. 그러네.
네, 그랬던 기억을 되짚어 봅니다.
네.
자, 다음에 우리가 짚어볼 곡은 십일 번 트랙의 King with No Crown입니다.
그렇죠.
어떤 곡이죠?
No crown, 그러니까 어떤 무관의 제왕. 관이 없다 이거죠.
무관의 제왕, 관이 없다.
음, 관이 없는데 내가 짱이다 이거죠. 어.
음,
그런 일단 영어 제목이고, 타이거 제이케이가 일단 피처로 참여를 했어요.
아하, 타이거 제이케이가.
어.
그리고 세븐이라고 있는데 그 세븐은 우리가 아는 그 세븐인가요?
음. 그 세븐은 아니고요.
네.
다크루라는 그룹이 있었어요. 다크.
디에이 크루, 다크루.
예, 다크루라는 그룹이 있었는데 그 그룹의 멤버였죠.
네.
세븐이라는 분이.
음.
예.
다크루가 나중에 나오는 흑열가에도 다크루라는 이름으로 참여를 네, 하기도 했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네, 그 세븐이고 어쨌든 이제 무관의 제왕이라는 곡이었는데, 아, 물론 이제 우리가 계속 퓨처링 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그 중심은 이현도 씨가 잡고 있는 거니까 이현도 씨의 랩까지 포함해서 이런 퓨처링 진들이 같이 빛을 발하는 그런 곡인데, 또 그 진원 씨는 어차피 이 앨범에서 계속 거의 지겹도록 들리는 목소리라서 타이거 제이케이의 목소리가 굉장히 특별한 감을 선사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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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랩으로 딱 치고 나올 때 그 청량감이 깜짝 놀랐던 거예요.
음, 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게 이제 뭐 구십구 년도부터 앨범이 제작이 됐을 거고 이천 년에 앨범이 나왔지만 어, 구십구 년도, 구십팔 년도 뭐 그럴 때는 아, 진짜에 가까운 래퍼들의 랩을 우리가 듣기 힘들었어요, 한국에서는.
네. 네. 음, 네.
근데 거기에 어, 진짜 래퍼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이 탁 등장을 하니까 뭔가 조금 뭐랄까 급이 달랐다고 할까요?
어, 급이 다르죠.
그런, 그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 앨범이 완전 힙합이라고 표, 그 제목을 쓸 수 있었던 주요 근거 중에 하나가 당시 힙합에서 내로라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참여했다는 느낌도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네, 그런 어떤 크루 같은 느낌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음.
자, King with No Crown 한번 들어보고 가시죠.
네. 네.
화려한 notorious, 보다 더 우린 mysterious, 보다 더 우린 hilarious. 깨달은 자여 are you with us? Yo, 내가 바라보는 것은 높이 나는 bird's eye view. 내 생각의 중심은 당장 눈앞에서만 반짝이는 주보다 더욱 빛을 내는 심안으로 보여지는 true fire for the real crew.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건 그 의미 없는 장신구 따위보다 더 가슴속으로 품어있는 내 속에 스스로 키워나갈 빚어나갈 달리 수 식별 필요조차 없는 퓨 빛의 진주.
The epitome of the poetic intellect from way back when you was a fetus, I was rocking Adidas, your toes with fish laces, one two up in the places, sunglasses up on my faces, so I can look cool. And when I rock up on the mic, I take you wet games to the school. I'm the teacher with a style, but yet the preacher with the henny. Bitch, your bottom dollar quick that I make your girlie drop the penny. With intoxicated sound, rockin' tiger move the crowd.
자, 확실히 타이거 제이케이 목소리가 딱 들어올 때 깜짝 놀라고 굉장히 피치가 높은 랩을 합니다, 그분이.
음. 네, 맞죠. 예, 맞아요. 하이톤의 래퍼죠. 예.
네, 하이톤 래퍼고 이제 한국어 랩에서는 보기 어려운 또 영어 래퍼만, 영어 랩만의 또 매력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이 앨범에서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라이브 실황이 세 번이나 나와요.
음. 음. 아, 그 세 번인가요?
일단 육 번 트랙에 아까 보여드렸던 비트박스와 프리스타일, 그리고 지금 말씀드릴 십이 번 트랙 또, 또 나오는 디제이 렉스의 그 마스터 플랜 라이브 디제잉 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십사 번 트랙 흑열가의 뒤에 있는 hidden track, hidden track까지 포함해서 세 번의 라이브가 나옵니다.
예. 그렇죠. 어. 네. 그렇죠. 어? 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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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굉장히 우리가 이 앨범을 통해서 한 몇 번 정도 듣게 되는 것 같은데 D to the O with the Master Plan이라고.
음. 아, <laughs> 맞아.
그러니까 굉장히 마스터 플랜과 협업을 강조하는 앨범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맞아요.
네, 그 세 번의 라이브 실황 중에 한 번인데 어쨌든 뭐 당대 최고의 힙합퍼들, 래퍼들을 다 초대를 한 이 자리에 당연히 빠질 수가 없는, 네, 당대 최고의 또 디제이가, 디제이 렉스가 여기에서 공연하는 그 실황을 한번 듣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렇죠. 예. 그럼요. 알겠습니다.
I peeped the front end, I was in the Jeep, talking to C T they were he beats bumping. Across the street, you was wildin', talking about how you ain't no
Yeah, yeah. Remember that I told you that the world is yours?
그 블리스 씨한테 이거 프로그램 하면서 배운 용어 있죠?
음, 음.
Handshaking.
어, handshaking.
이분의 handshaking만큼 쫄깃할 수가 있을까?
그렇죠.
이거 되게 어려운 테크닉 아닌가요?
아, 그럼요. 제가 그 감히 그 영역을 제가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어, 형님 한번 나오시면 제일 좋은데, 그만큼 진짜로 한국 힙합 역사에 진짜 빼고 갈 수 없는 형이에요.
네, 네.
하, 존경합니다, 선배님, 진짜.
아, 제가 handshaking을 어떻게 하는지 모름에도 불구하고 뭐 터널 증후군 걸릴 것 같은 그런 사운드인 거예요.
예. 아, <laughs> 그렇죠.
너무 사운드가 고급지고 어떻게 이거 박자를 이걸 턴테이블 돌리는 거 가지고 박자를 이렇게 쪼갤 수 있는지.
예. 아, 아, 어마어마하신 분입니다, 진짜로.
네, 그렇죠.
아, 이거 그리고 이거는 약간 앨범이랑 좀 다른 얘기긴 한데, 팔월 이제 앞으로 계속 지금 디제이 렉스 선배님이 가리온 형들이랑 주석 선배님이랑 해가지고 지금 공연을 하나 만들었더라고.
네.
놀, 놀던 형들이라 그래가지고.
어, 그래요? 놀던 형들.
그래서 그거 공연 형님 저희가 블리스랑 김도연 피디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응원하고 있습니다.
언제 한번 진짜 공연장 놀러 가겠습니다.
놀러 가겠습니다.
예.
놀러 가겠습니다. 아니, 당연히 가야죠.
<laughs> 음,
제가 그 전에 일 회였나 이 회였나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당시에는 어딜 가나 디제이 렉스 이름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디제이 렉스하고 디제이가 동일 인물인 줄 알았다.
음, 어, 음. 아, 오케이.
그렇게 생각을 했을 정도로.
<laughs> 어, 어.
그런데 실제로도 우리가 이게 지금 다섯 번째 녹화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네 다섯 장의 앨범의 대부분이 디제이 렉스가 참여를 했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디제이 렉스 형님의 손길이 안 들어간 앨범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네요. 참 대단하신 분이 아닌가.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 아주 역사적입니다.
예.
자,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트랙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곡 제목은 흑열가입니다.
열가. 예. 이 노래를 지금 이현도 완전 힙합 앨범에 노래방에서 부를 수 있는 곡들이 몇 곡 있어요.
네.
이번 타이틀곡 삐에로도 당연히 있고 십사 번 마지막 트랙 흑열가 이 노래도 노래방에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 고등학교 때 이걸 친구들이랑 친구들이 막 부, 친구들은 막 대중가요 부르고 했을 때 제가 흑열가를 부르면 애들이 멍 때리고 나를 이렇게 봤어요.
많이 불렀죠.
그때.
<laughs>
<laughs> 남욱이가 뭐 하나, 블리스가 뭐 하나. 그때는 블리스가 아니었으니까 남욱이가 뭐 하나 이렇게 봤어요, 나를.
네.
그 기억이 아직도 나네요.
그러니까 그 힙합 팬이 아니라면 흑열가를 부르고 있는 내 친구의 모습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이해를 할 수가 없어 했죠. 어.
<laughs> 그리고 이 곡이 특히 이 앨범 전체에서 가장 단조로운 곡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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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사운드는 너무 좋은데 너무 좋고 랩들이 워낙 화려하니까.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그 랩이라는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랩 가사와 그 라임과 플로우를 듣지는 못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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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냥, 그냥 얘기하는 거에 불과한 거지.
그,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거를 빼고 생각한다면 사실 굉장히 단조로울 수도 있는 곡이니까 노래방에서 이 사람이 이거 부르고 있는 거는 마치 일 분 남았을 때 <laughs> 일 분 남았을 때 마지막에 트는 곡이 아닌가.
예, 음, 아, 아, <laughs> 그렇죠. 어,
러닝타임도 오 분 이십육 초로 이 앨범에서는 제일 길지 않습니까?
어, 예, 그렇죠.
네. 어, 피처링 진이, 어, 디제이 렉스 그리고 조 피디가 피처링을 했네요.
어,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디지털 마스터, 어, 몇 곡 같이 했었고요. 드렁큰 타이거, 티 에이크라고 읽어야 되나요?
예.
사이드 B에?
테이크라고 했던 것 같아요. 테이크.
테이크.
어, 사이드 B. 타이, 사이드 B의 멤버였고.
아, 사이드. 음, 사이드 B, 윤미래 씨, 진원, 갱기스, 댄이라고 읽혀지는 갱기스, 그리고 세븐, 다크로의 세븐, 아까 언급됐었죠?
네. 예. 예. 음, 네. 아.
이 많은 사람들이
흑열가 랩의 일부를 좀 하려고 그랬더니 지금 여기 앨범에 가사를 흑열가만 안 실어놨네요.
흑열가 많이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런 게 있었어요. 조피디 랩 verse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긴 한데 이렇게 했어요.
네.
뭐 현도 그렇게 보듯이 멋진 만남으로 뭣도 모르는 애들 한수 보여주로 누가 뭐래도 우린 힙합의 사도 뭐 이렇게 랩을 막 했어요.
으로, 뭐또, 한수 보여주로, 누가 뭐래도, 힙합에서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거기서도 조피디가 어떤 일차원적인 라임이긴 했지만 어떤 가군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네.
어.
저 그 뒤로 기억나요.
예.
설명이 필요하면 스타덤 앨범도 사도, 네가 누구라도 디오 현도 형도 모른다면 뭐 하며 사는 거니 너는 아무것도 몰라 줬도.
스타덤 앨범도 사고, 어, 뭐, 라도 디오 현도 모른다면 너 뭐 학원 사는 거니 몰라 줬도 뭐 이렇게 랩.
<laughs>
<laughs> 여기도 환자입니다 진짜.
네, 환자입니다.
<laughs> 아, 참 그때 진짜 너무 깜짝 놀라는 랩 플로우를 갖고 있어가지고 우리가 다음 주에 조피디 앨범을 리뷰를 할 거거든요.
그랬죠. 아, 그렇죠. 바로 다음 순서가 조피디 이 집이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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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거기서 계속 얘기할 것 같습니다. 조피디 이야기.
네, 조피디 굉장히 특별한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뮤지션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자, 오늘 앨범의 마지막 곡 흑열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What I claim is my thing hip hop. 검은 뜨거운 연합 아래 퍼져 있던 용자들의 단합 강한 그 앞길 그것은 힙합 검은 열기의 융합.
All we do is drop it.
언제나 걱정만 하고 살았어 나. 왜 난 불만만 토해내나. 빛을 쫓기보단 그림자만 따랐던 시간, 원하는 것도 알지 못한 흘러간 나날 그 십팔 년 동안 진실 찾아 헤매어온 나는 이제 그만. Be right from the black. 그 어떤 누구도 손도 못 댈 만큼의 온도로 다가가.
Check. 어. 현도 이렇게 보듯이 멋진 만남으로 뭣도 모르는 애들 한수 보여주러 누가 뭐래도 우린 힙합에서도 이런 힙합 이야기가 너무나서 너도 설명이 필요하면 스타덤 앨범도 사도 네가 누구라도 디오 현도 형도 모른다면 뭐 하며 사는 거니. 너는 아무것도 몰라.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트랙 흑열각까지 다 들어봤습니다.
음. 네.
요 앨범은 결국에 어, 정말 우리나라 대중가요 역사상 빼놓고 설명할 수 없는 대단한 뮤지션이죠.
음. 그렇죠. 예.
이현도 씨가 이제 힙합을 본격적으로 해보겠다라고 선언한 어떤 출사표의 의미이자, 그리고 당대의 그 힙합계에서 최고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대거 모아놔서 정말 눈과 귀와 그 모든 것이 다 즐거운 그런 한편의 걸작을 만들어낸 그런 앨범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어. 그렇죠. 네네. 맞아요. 음. 음.
이 앨범을 리뷰한 소감 어떠십니까?
음. 여기 이제 계속 많이 언급됐던 진원이라는 래퍼, 저 고삼 때, 어, 이 앨범에서 처음 얼굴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앨범을 듣고 진원이라는 래퍼, 내 개인적인, 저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판단이긴 했지만, 와, 너무 랩을 잘한다 했던 래퍼였어요, 진원.
진원. 네. 네.
그러다 보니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니 몸에 이렇게 <laughs> 새기고 있을 정도로 좋아하는 래퍼가 됐는데요.
네.
어쨌든 시간이 흘러서 지가, 저희가 그 이천 대한민국 앨범 리뷰를 했을 적에, 첫 번째 리뷰를 했을 적에 그 영상을 마스터 우 선배님께 어, Instagram 디엠을 보내드렸더니 형님께서 답장이 와- 오셨어요.
네. 아, 그랬죠.
네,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네.
그래서 지금 새 앨범 준비가 한창이다.
네.
어, 구월 달에 미국에 잠깐 갔다가 올 예정인데 갔다 와서 꼭 따로 봤으면 좋겠다.
음.
어, 그러면서 사인 씨디를 하나 주고 싶다. 어, 압구, 어, 압구정에 작업실에 있다.
크, 기가 막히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아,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성공한 덕후라고 하나요?
네.
<laughs> 그게 접니다, 저.
<laughs> 아, 그러네요.
어, 좀 당황해 하셨어요.
아,
제가 몸에 자기 얼굴을 새기고 있다는 걸 아시고 나서 좀 당황해 하셨어요.
네.
당황스러울 수도 있죠. <laughs> 어.
그럼요. 뭐 변태같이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laughs> 아무튼 그만큼 좋아했던 래퍼입니다.
네.
그만큼 좋아했던 래퍼고, 제가 뭐 이 형님을 마스터우를 뭐 개인적으로 막 찾아고 억지로 막 찾아보려고 하지 않았던 이유는 음, 직접 보고 나면 또 어떤 그 어렸을 때 팬심이 또 퇴색돼 버릴까봐 일부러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안 했던 것도 분명히 있어요.
음. 네.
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한 이십 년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곧 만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그때 참, 아, 그럼요.
그때 저도 꼭 한번 데려가 주세요.
같이 가야죠. 같이 가야죠.
네.
예.
아유, 저도 괜히 설레는, 제가 보통 이제 방송 생활하면서 누구 만난다고 설레하거나 하진 않거든요.
어, 어, 아, <laughs> 그렇죠.
근데 옆에 너무 환자가 있으니까 아, 저도 괜히 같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laughs> 맞습니다. 예.
자, 이렇게 블리스의 한국 힙합 가이드 다섯 번째 이야기, 이현도의 완전 힙합 앨범을 쭉 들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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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 블리스 씨 어떻게 뭐 마지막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요?
예. 어, 일단 이현도 선배님 제가 늘 멀찌감이 떨어져서 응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 듀스의 팬으로서 어, 지금 요즘에 어, 사회적인 이슈거리가 하나 있죠. 김성재 선배님의 의, 의문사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막, 막 지금 다시 공중으로 지금 수면 위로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살아계셨더라면 하는 아쉬움, 그리고 음, 하늘나라에서는 더 훨씬 더 자유로운 힙합 음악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어, 다시 이 도연 피디가 지난주에 얘기했던 향기로운 명반을 다시 듣게 돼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이, 이 리뷰가 나오면 또 좀 한번 모니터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블리스의 한국 힙합 가이드 이현도 완전 힙합 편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